자, 어, 육, 사, 일을 이어서 하는데 잘 보세요. 그게 뭐, 뭐, 이게 all, 뭐, all, all 사인, 탄젠트, 코사인 이렇게 돼 있어요. 보이시나요? 그 위에 개념에. 그 이유가 여기 쌤 이미 다 설명을 했어요. 자, 봅니다. 어, 코사인은 무슨 좌표?
X Y
X 좌표. 사인은 Y 좌표. 탄젠트는 뭐다? 기울기거든요. 그럼 잘 보시면 돼요. 일 사분면에 있으면 X 좌표도 플러스고 Y 좌표도 플러스고 기울기도 플러스니까 사인, 코사인, 탄젠트가 다 플러스인 거야.
네.
알겠어?
네.
무슨 말인지 이해되나?
네.
이쪽, 이쪽에 오면 코사인은 마이너스, 사인은 플러스, 탄젠트도 마이너스인 거죠.
음수, 양수,
그렇게 그냥 좌표로 다 이해를 하시는 게 제일 쉬워요. 외울 필요 없이. 이쪽에 오면 코사인이 마이너스, 사인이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Y 좌표를 보는 거니까. 탄젠트가 플러스, 기울기가.
플러스,
이쪽에 오면 코사인 플러스, 사인 마이너스, 탄젠트 마이너스인 거죠.
플러스, 마이너스.
그래서 그, 그래서 그 이유인 겁니다. 그래서 그렇게 하시면 되고. 그러면 자, 육백사십일 번에 사인 탄젠트가 양수고 코사인 탄젠트가 영보다 작잖아. 맞지?
네.
그 말은 이거 사인 탄젠트가 양수란 말은 두 개의 부호가 같은 거 플러스 플러스거나 마이너스 마이너스인 걸 찾아야 되잖아.
네.
맞아요. 플러스 플러스거나 마이너스 마이너스인 걸 찾아야 되고, 그럼 자 보시면 되겠죠. 둘 다 플러스인 거. 지금 사인이 플러스인 거는 어디냐 하면 요쪽이야. 다시 얘들아 봐라. 사인이 플러스인 거는 사인은 y 좌표이기 때문에 여기야. 맞지?
네.
그럼 탄젠트가 플러스인 건 당연히 여기겠죠?
네.
그럼 플러스 플러스가 되는 건 몇 사분면이다? 일 사분면이겠죠. 그럼 얘가 플러스가 되면 얘는 뭐 돼야 돼?
마이너스.
마이너스 해야 되니까. 그러면 이게 일 사분면에서 코사인이 마이너스니?
아니요.
아니죠. 그럼 얘는 틀린 거죠. 자, 사인이 마이너스인 거는 어디냐면 여기고, 탄젠트도 마이너스인 건 어디라고요?
사사분면.
여기겠죠. 그럼 이게 사 사분면이면 얘가 마이너스면 그때 코사인이 플러스가 돼야 되는데 사 사분면일 때는 코사인이 플러스가 맞죠.
맞아요.
그래서 답은 뭐다? 사 사분면이다. 이렇게 해 나가시면 돼요. 알겠니?
네.
육백사십이 도 그냥 잠깐 볼게요.
네.
파이에서 이분의 삼 파이까지면 이거 몇 사분면이야?
어...
이거 삼, 사분면.
삼, 사분면일 때
삼, 사분면이잖아. 삼, 사분면이면 삼, 사분면일 때 코사인 부호는 양수야, 음수야?
양수가 양수.
양수. 음수요, 음수.
좌표를 보라고요. 삼, 사분면일 때 x 좌표가 양수야, 음수야?
음수.
음수니, 음수잖아.
음수.
그 루트 코사인 제곱 세타는 이거 배웠죠? 이거는 절대값 코사인 세타랑 같은 거니까 얘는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가 돼야겠죠?
네. 네.
원래 코사인이 음수니까 마이너스 붙이고 나와야죠.
네.
맞나요?
네.
사인은 양수, 음수야? 이때 삼, 사분면일 때 역시나 음수니까 절대값 사인 세타도 역시나 마이너스
음수. 사인이요. 음수요. 마이너스 또 붙이고.
삼, 사 파이
붙이고 나와야 된다.
여기.
백팔십 도예요.
여기.
이번에 삼, 삼 파이가 이백칠십 도
거기에 비교해보고 삼
아, 백팔십.
맞죠?
사인
네. 그거를 지금 묻는 문제들입니다.
사인.
알겠나요? 무슨 말인지?
네.
네. 그렇게 하시면 돼요.